X분의 1, y분의 1, z분의 1 만들려면 일단 넘겨야 되죠. 그래서 a의 x가 27이에요. 그래서 a는 b의 y는 27이에요. ABC 곱 알려줬으니까 왼쪽 오른쪽 곱하게 되면 ABC는 9라 했으니까 9 적고 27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. 얘가 3의 제곱인데 3의 3 지수가 같다는 이야기니까 답은 3분의 2 하면 되죠.